안녕하세요. 책으로의 여행 서승우입니다. 이제 경칩이 지나 온갖 초목에서 싹이 트고 땅속에서 겨울잠을 자던 동물들이 꿈틀거리기 시작하듯 움츠렸던 우리의 마음속에도 새로운 싹이 피어나기를 기대하며 책으로의 여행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책은 헤르만 헤세의 데미안입니다. 평생 동안 자신의 내면을 탐구하며 그 과정을 책으로 담아낸 헤르만 헤세는 1877년 독일 남부에서 선교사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의 뜻에 따라 수도원 학교에 입학하였으나 예술가를 꿈꿨던 헤르만 헤세는 수도원 학교의 엄격한 규칙과 경직성을 견디지 못하고 휴학과 복학을 반복하다가 시인 이외에는 아무것도 되지 않겠다고 결심하고 수도원을 빠져나오게 됩니다. 그 후 극도로 예민한 성격과 우울증으로 60여 차례에 걸쳐 심리치료를 받기도 하였는데, 그런 혼란과 혼돈 속에서도 그는 자기만의 참된 자아를 찾기 위해 고민했고 그 방황의 과정이 데미안이라는 작품 속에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1919년에 발표된 이 소설은 1차 대전 후 전쟁으로 인하여 기존 관습과 틀이 가지고 있는 모순에 대해서 회의하고 있던 청년들에게 기존의 질서와 규칙에 얽매이지 말고 내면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자신의 길을 가라는 메시지가 큰 공감을 불러일으키기도 하였습니다. 그럼 이 소설의 줄거리를 살펴볼까요? 행복한 가정에서 착하게 살아가던 주인공 싱클레어는 부모님으로부터 주어진 따뜻한 삶에 대해 위화감을 느끼며 자신의 세상이 어딘가 부족하다고 느낄 때쯤 동네의 문제아 크로머에게 약점을 잡히고 그에게 괴롭힘을 당하게 됩니다. 크로머의 괴롭힘이 도를 넘을 때쯤 같은 학교를 다니지만 신비함을 가지고 있는 어른스러운 소년 데미안이 싱클레어를 도와주게 되고, 그 이후로 싱클레어는 데미안과 친구가 되어 자신이 믿어왔던 세상의 법칙들이 사실은 다를 수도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내면의 선악 사이에서 고뇌하던 싱클레어는 유혹에 시달려 방탕한 생활에 빠지기도 하지만 베아트리체를 만나면서 어두운 내면을 이겨내게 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싱클레어는 길에서 데미안과 그의 어머니 에바 부인을 만나게 되고 이후 에바 부인이야말로 자신의 내면에 존재하던 여인이란 것을 깨닫게 됩니다. 얼마 뒤 전쟁이 일어나게 되고 전쟁에 참전한 데미안과 싱클레어는 부상을 당해 야전병원에 누워 대화를 나누게 되는데 그 대화에서 데미안은 싱클레어에게 자신이 필요할 때면 자기 안에 귀를 기울이란 말을 남기고 다음날 아침 어디론가 사라지는 것으로 소설은 끝납니다. 헤르만 헤세에게 세계적인 작가란 영예를 알려준 이 소설은 자기만의 길을 향해 방황하고 고뇌하는 주인공 싱클레어의 내면 세계가 밀도 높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 작품을 번역한 서울대 독문학과 전영애 교수는 나를 찾아가는 길이라는 이 작품의 해설에서 자아의 삶을 추구하는 한 젊음의 통과 의례 기록인 이 책은 내 속에서 솟아나오려는 것, 바로 그것을 나는 살아보려고 했다. 그러기가 왜 그토록 어려웠을까? 라는 모토를 앞세운 짧은 철학적 성찰로 시작된다. 이 책에서 헤세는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은 자기 자신에게로 이르는 길이며 누구나 나름으로 목표를 향해 노력하는 소중한 존재임을 상기시킨다. 이러한 전언은 이 소중한 단 한 번뿐인 인간의 목숨이 총알 하나로 무더기로 소멸되는 전쟁의 충격 속에서 쓴 것이어서 더더욱 절실함이 배어있다라고 말하면서 나를 찾아가는 길의 첫 단계는 기존 규범으로부터 떠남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소설 앞부분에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은 자기 자신에게로 이르는 길이다. 길의 추구, 오솔길의 암시이다. 일찍이 그 어떤 사람도 완전히 자기 자신이 되어본 적은 없었다. 그럼에도 누구나 자기 자신이 되려고 노력한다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참된 자기 자신을 찾아 길을 떠나는 삶의 과정을 말하고 있습니다. 주인공 싱클레어는 자기 자신에 이르는 과정에서 종교, 도덕 등 낡은 규범들의 속박에 괴로워하면서도 그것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데 그 속박들은 진정한 인간이 되는 길에서 투쟁하고 벗어나야 할 것들입니다.
이 돌파구 없는 고통스러운 상황에서 데미안을 만나게 되고 데미안은 싱클레어에게 굳어진 기존의 사고의 틀을 깨고 자신의 눈으로 세상을 새롭게 볼 줄 알도록 깨우쳐주며 운명으로부터 도망치지 않고 운명을 받아들이라고 가르쳐주게 됩니다. 모든 사람에게는 자신의 의식을 일깨우는 내면의 스승이 있는데 이 소설 속의 데미안이 바로 그러한 존재입니다. 어느 날 싱클레어는 꿈에서 본 새의 그림을 그려서 데미안에게 보내고 얼마 후 자신의 책갈피 속에서 새는 알에서 나오려고 투쟁한다. 알은 세계다. 태어나려는 자는 하나의 세계를 깨트려야 한다. 새는 신에게로 날아간다. 신의 이름은 아브락사스라는 데미안의 답장을 발견하게 됩니다. 아브락사스는 신적인 것과 악마적인 것을 결합시키는 상징적인 신입니다. 빛의 세계와 어둠의 세계를 함께 소유하고 지배하는 신인 것이죠. 이것은 데미안이 어느 세계에 속하든 다른 반쪽의 세계에 대한 동경과 함께 죄의식에 시달려 하는 편협한 반쪽만의 세계에서 벗어나 빛과 어둠이 공존하는 충만한 세계로 나아갈 것을 싱클레어에게 요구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빛, 선, 정신, 숭고만을 추구하는 단선적 사유가 아니라 빛과 어둠, 선과 악, 정신과 육체, 숭고와 욕망을 동시에 인정하는 입체적 사유를 통해 인간 구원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헤세의 사상이 담겨 있습니다. 이 소설 마지막 부분은 이렇게 끝납니다. 붕대를 감을 때는 아팠다. 그때부터 내게 일어난 모든 일이 아팠다. 그러나 이따금 열쇠를 찾아내 완전히 나 자신 속으로 내려가면 어두운 거울 속에 운명의 영상들이 잠들어 있는 곳으로 내려가면 그곳에서 나는 그 검은 거울 위로 몸을 숙이기만 하면 되었다. 그러면 나 자신의 모습이 보였다. 이제 그와 완전히 닮아 있었다. 그와 나의 친구이자 인도자인 그와. 소설 마지막 부분에서 싱클레어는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 속에서 데미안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드디어 싱클레어와 데미안이 하나가 됨으로써 참된 자아를 찾기 위한 긴 여정이 마무리됩니다. 먼 길을 돌아 자기 내면 속에서 참된 길을 발견한 것입니다.
이 소설은 청소년들의 성장 소설로 읽히지만 세속주의적 가치관 속에서 세상이 우리에게 부여하는 기준에 따라 소시민적 안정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한 번쯤 내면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며 그 목소리를 따라 용기 있게 살아가라는 삶의 본질을 다룬 소설로도 읽을 수 있습니다. 태어나려 하는 자들은 하나의 세계를 깨트려야 하듯이 모든 식물들이 싹을 틔우고 모든 생명들이 꿈틀거리는 이 계절에 우리 마음속에 숨어있는 데미안을 찾아 소설 속으로의 여행을 떠나시기 바랍니다.